안녕하세요. 데이업 멘토 김정재입니다. 오늘 이 플레이디의 주가가 아우, 굉장히 뜨겁게 달아올랐는데 제가 봤을 땐 앞으로 조금 더 뜨거워지지 않을까라고 전 전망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우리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볼게요. 이 차트를 보시면 아, 거대한 양봉 나오면서 이 주주님들 또 얼마나 기분 좋으셨겠어요. 네? 오늘 또 <laughs> 금요일인데, 네? 수익 딱 챙기시고 또 좋아하는 사람이나 뭐 소중한 사람하고 또 이렇게 행복한 시간 보내셔야죠. 근데 제가 중요시 봐야 되는 게 보시면 이때, 이때보다 양봉이 더 크게 나왔어요. 거래량도 더 많이 돌았고 오늘 거래량만 해도 이백사십육억이 터졌는데 제가 봤을 땐 향후 더 좋은 그림을 나타내주지 않을까라고 좀 전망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면 이 증권사들의 매수세도 그렇고 오늘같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또 현재 이 개인의 물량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오늘 개인의 물량이 좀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외국인은 좀 많이 빠져나갔는데 외국인이 뭐 물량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주가가 안 오르는 건 아니죠. 또 검은 머리 외국인이 있으니까 이 주포가 누구냐에 따라, 주포가 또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냐에 따라 앞으로의 흐름을 나타낼 것 같은데, 솔직히 이 플레이디의 주가의 흔적을 보면 굉장히 더러워요. 보시면 뭐 등에 뭐 가시 달린 것처럼 이렇게 흔적을 나타내고 있죠. 지금 또 새로운 가시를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이번에도 좀 더 높은 가시를 나타내주지 않을까. <laughs> 저는 그렇게 그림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 흔적을 하려면 이 칠천 원의 매물대를 소화를 해야 돼요. 우리가 주봉으로 봤을 때 이 칠천 원의 매물대를 어느 정도 잘 소화를 해내고, 소화를 해낸 다음에는 이 칠천사백 원 전까지는 좀 더 큰 그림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좀 전망을 내세웁니다. 근데 좀 애매한 게 바로 이 금요일날이죠. 오늘이 딱 금요일이어서 토요일 어떤 이슈가 나오냐에 따라 또 주가가 움직임이 떨어질지 아니면 오를지 그 부분에 좀 달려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토요일, 일요일 좀 큰 이슈가 없다면 뭐 앞으로 움직임 더 여기서 한 차례 올라갈 가능성은 여지가 있다, 달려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왜냐, 이때 거래 대금보다 잘 터졌고 거대한 양봉 나왔을 때보다 또 사람들의 이런 기대감이 많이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의 움직임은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여기서 한 번 더 올리면 여기 보면 정배열 패턴에 딱 이 상승 추세로 그림을 예쁘게 만들어가는 구간이다 라고 우리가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또 이제 안전마진이 필요하겠죠. 이 안전마진 또 어디까지 봐야 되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우리가 정말 안전하게 해야 된다라면 솔직히 이 오천칠백 원까지는 좀 열고 지켜볼 것 같아요. 아니면 이 거대한 양봉의 절반 이상이었던 이 오천구백 원에서 오천팔백 원까지는 좀 열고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확 올랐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이 플레이디 같은 경우도 흔적을 보시면 주가가 크게 오르고 내리고 크게 오르고 내리고 한 흔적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이런 부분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주말 동안 다른 큰 이슈가 없다면 흐름을 이어나갈 가능성이 높고, 또 주말에 새로운 이슈가 나와서 이 테마로 묶인다면 여기서 한 번 더 흐름이 꺾이게 되지 않을까라고 좀 전망을 내세우고 싶어요. 하지만 이렇게 이때보다 거-, 거래대금 잘 터져주고 양봉 나오면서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시 여겨야 되는 게 주가는 바로 이 선반영하다입니다. 우리가 주가가 참 특이한 게 재료가 없어지면 좋은 소식에도 이 조시, 좋은 소식이 나와도 이 재료 소멸이라는 이유로 주가가 떨어지고, 그리고 주가, 우리가 정말 앞으로 미래를 예측하면서 선반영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이 플레이디 어떻게 흐름을 이어나갈지 그 부분을 좀 중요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어떤 거냐? 바로 앞으로 제가 봤을 때 이 실적은 쌓일 수밖에 없다라고 좀 전망을 내세우고 있어요. 또 이 메타버스 시장하고 큰 연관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이 메타버스와 이 실적 부분에 있어서 이 성장 발판을 굉장히 안정적으로 다졌기 때문에 이런 미래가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플레이디 같은 경우는 보시면 광고 대행과 영업수익 비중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이 마케팅을 서비스, 마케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인데, 이 다수의 광고주 매체와의 거래를 기반으로 디지털 광고 대부문에서 이 점유율 일 위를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더 기대가 되고, 오늘 왜 이렇게 뜨거웠냐? 주가가 보시면 네이버 실적, 메타의 실적이 나왔죠. 네이버 어닝 서프라이즈 내면서 역대 최대 실적 내고, 메타 같은 경우도 어닝 서프라이즈 내면서 이번에 배당까지 발표하고 주가가 뜨겁게 올랐습니다. 근데 둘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뭐냐? 이 광고가 주다라는 거죠. 네이버도 이 검색 기반 광고, 또 메타나 뭐 인스타 아시죠? 인스타. 대부분 이 광고가 주라는 겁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이 실적 대해서 크게 기대가 된다. 실적 개선 크게 올라가고 앞으로 수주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서 이 플레이디의 주가가 뜨겁게 오른 게 아닐까 싶어요. 최근 이천이십삼 년 아직도 여전히 이 높은 금리로 인해 많은 기업들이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근데 두 기업들 그 경기 둔화로 인해서, 죄송합니다. 글로벌 경기 둔화로 인해서 이 기업들의 광고 집행이 굉장히 보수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눈여겨볼 수 있어요. 왜냐, 현재 우리 살기 정말 힘들잖아요. 그쵸? 금리도 높고, 어? 그럼에도 이번 사 분기 실적에 있어서 이 네이버, 메타 좋은 소식을 나타냈고, 또 우리가 삼월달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어요. 솔직히 이제 금리 동결이라는 건 대부분 다 알죠. 금리 동결이라는 건 알지만 앞으로 이 오월달, 아 그럼 오월달에 하겠다. 무조건 오월달 금리 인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또 <laughs> 사람들의 시장의 흐름이 이어가고 있다 보니까 추후 긍정적으로 나아갈 가능성은 높다라는 거죠. 금리 인하되면 광고, 나이, 네이버 메타뿐만이 아니라 모든 광고주들이 이 광고 수주 굉장히 많아, 많아질 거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매출 확대가 굉장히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있어요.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을 보면 바로 이 메타버스라는 거죠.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애플이 비전 프로를 팔면서 메타버스 시장을 열어줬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메타버스 시장 아직, 아직 시작이라고 봐요. 왜? 바로 메타버스, 저 애플 비전 프로 영상을 보니까 앱이나 뭐 기능 같은 게 좀 크게 추가된 게 없더라고요. 제가 봤을 땐 지금 현재 이 어메이즈 브이알, 뭐 보시는 것처럼 뭐 브이알 콘서트 앱을 출시한다, 이런 앱들이 많아져야 메타버스 시장이 더욱 크게 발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메타버스가 더욱더 성장하려면 게임이 나와야 돼요. 게임이 나오거나 아니면 좀 약간 좀 꾸리꾸리한 거 그런 게 좀 나와야 이 메타버스 시장이 더 크게 성장할 거다. 근데 이 메타버스 내에서도 앞으로 시장이 개최, 개척이 된다면 추후 이런 광고주들이 좀 크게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 메타버스 시장은 제가 봤을 때 이천이십사 년, 지금 아직 초잖아요. 이천이십사 년 말이나 아니면 하반기, 하반기나 이천이십오 년에 더 커질 예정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플레이디 같은 경우는 아까 우리가 이 차트를 봤을 때처럼 장투를 하시면 안 돼요. 왜? 장투를 하려고 한, 만든 흔적이 아니다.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껍, 가시, 가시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가 차익 실현하면서 리밸런, rebalancing하는 이런 전략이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 플레이디 같은 경우는 이 성장 발판을 굉장히 잘 구축을 했어요. 이 현재 이 사업 구조를 보시면 이 빠른 시장 변화에 발 맞춰서 이 사업 폴리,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유연하게 대응을 하고, 이 중소형 광고주를 위한 이 에이아이 솔루션 서비스로 이 디지털 환경 변화에 따른 이 광고 영역과 형태가 다양한 만큼 이 고객과 보시는 것처럼 고객도 정말 많죠. 고객과 이 광고주 그리고 매체사의 요구가 지속적으로 고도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플레이디 압도적이다라고 우리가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플레이디 같은 경우는 이 케이티의 케이티그룹에 편입된 국내 마케터, <clears throat> 국내 디지털 마케팅 일 위 대행사이고, 또 이 구글의 최상위 파트너라는 것을 우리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 금리 인하 기대감, 메타버스 시장, 그리고 네이버와 메타의 어닝서프라이즈 실-, 실적, 이런 부분에 있어서 플레이디 좀 더 큰 수혜를 받지 않을까라고 좀 전망을 내세우고 있고, 하지만 우리가 좀 중요해야 되는 건 뭐냐? 바로 재료 소멸.
추후 나올 재료가 없다면 주가는 여기서 한 번 더 반등을 주겠지만 추후 꺾일 가능성이 높다. 왜? 현재 차트 흐름을 봤을 때 가시 흔적이 있기 때문에 또 이렇게 깊은 가스, 가시를 만들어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아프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방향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이 플레이디에 대해 함께 알아본 데이업 멘토 김정재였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